제가요, 장소가 협소해서 이렇게 이제 계단 선반을 해갖고 좀 이제 물건 좀 더 이렇게 보기 좋게 진열을 하려고 이걸 짜놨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바빠서 여기서 정리를 못했어요. 혹시 이런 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laughs> 판매할게요. 이런 거. 이게 뭐냐고요? 얘예요, 얘. 대답 한번 해주세요. 별, 팔려가고 싶어요? 이거는 판매하는 다이예요. 네? 별, 졸려요? 오늘 덥지요? 어떡할 거예요? 그냥 계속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마음에 들어요? 들어요? 안 들어요? 아이, 그냥 내려갈래요? 내려가고 싶어요? 아유, 졸리면 그냥 자요. 갈게요. 계속 쉬어요. 안녕하세요. 다마마예요. <laughs> 오늘 화요일이고요. 지금 저녁 6시예요. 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요? 제가 새벽 5시부터 오늘 움직였거든요. 그 러블리 로즈 때문에 고객님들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새벽 5시에 음성 가서 러블리 로즈 데리고 오고, 그리고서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또 오늘 하루가 이렇게 빨리 지나갔네요. 아니 옛날에는 빨리빨리 한 살 더 먹어서 어른이 됐으면 했는데 지금은 자고 나면 아침 또 저녁, 또 그러다 보면 일주일, 일주일 한 달, 그리고 1년 그냥 후딱 가버려요. 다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것 같아요. 시간 안 가서 고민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안 계시죠? 아, 그래서요 오늘 제가 또 꼬라지가 <laughs> 어제와 좀 비슷해요. 그래서 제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기분 나쁠까봐. <laughs> 저는 상관없지만 여러분들 불쾌하세요, 제 모습 보면. 그래서 그냥 우리 애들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다육 생활을, 그러니까 다육 하면서 이렇게 매장을 했다고 낸 거를 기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애를 데리고 있는 거예요. 이런 애, 이런 애. 얘 엄청 크거든요. 얘 지금 할로윈 철화고요. 얘는 블랙 캐시미어예요. 블랙 캐시미어가 이렇게 판으로 해서 이렇게 크기란 그리 쉽지 않아. 근데 중요한 거는 애를 안 만져줘서 애가 꼬라지가 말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제가 오늘 에오니엄 속 애들, 철화 애들, 그 아이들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하고 오늘도 함께 해보려 합니다. 저는 그래요. 그 에오니엄 속 철화를 키우시는 분들은 바쁘신 분들 있잖아. 바빠서 나 정말 시간이 없어 이러신 분들 절대 권하지 않아요. 왜냐면 얘네들은 잘 이렇게 커 나가면서 이렇게 화엽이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보세요. 오늘도 또 셀프로 들고 있느라고 이렇게 화엽이 많이 생겨. 그리고 이 아이의 매력은 뭐냐면요, 이 아이들의 공통적인 매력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 나무처럼 이렇게 밤색이잖아요. 이래서 점점 점점 성장을 하면서 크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초록초록해요. 그러다가 얘가 이제 올 여름 지나고 가을이 되면 다시 이렇게 나무 색깔이 되면서 이제 나무화 되는 거예요. 목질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처럼, 근데 나무처럼 보여요, 지나고 나면. 그런데 왜 제가 강추 한번 키워보세요 하는 분과 절대 키우지 마세요 하는 분을 두 분으로 나누냐면요, 얘는 이런 식으로 화엽이 많이 생겨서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중년의 남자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이 화엽 많이 생기는 아이를 일부러 골라달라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왜요? 왜 저기 시간이 많으세요? 왜요? 그랬더니요, 아버님이 90인데 치매가 오셨대. 근데 뭐 왜 치매 오신 분들 뭐 예방 차원에서라도 뭐 이렇게 콩 색깔 고르기 막 이런 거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은, 아버님은 저기 식물을 좋아하신대요. 그러니까 식물하고 같이 있는 시간을 좋아해서 이렇게 화엽이 생기면 핀셋으로 손운동 하잖아요. 손운동을 하시게끔 도와드리기 위해서 그런 아이들을 골라달라 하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신나가지고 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 철화를 다 골라드렸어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버님 그 손운동 시키신다고. 그래서 제가 두 가지, 그러니까 강추와 이제 추천하지 않는 분, 시간이 너무 없어요, 바빠요, 그러신 분들은 절대 이거 키우시면 안 돼. 제짱 나는 거예요. 아까 보셨죠? 이거 여기 막 화엽 하나 정리 못 해갖고 난리 난 거. 예? 그래서 그런데 이제 집에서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고, 왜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아우, 나 이렇게 뭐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해놓고 나면 나 너무 기분이 좋아 그날. 아우, 나 컨디션 너무 좋아져 하시는 분들 계셔. 거기서 만족을 얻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꼭 이걸 키우세요. 키우셔서 얘네들이요, 일거리 엄청 내줘요. 막 화엽이 엄청 생겨가지고 얘 이제 지금부터 이제 그 가을 될 때까지 더 생겨요. 얘는 이제 할로윈 철화인데 물을 많이 안 줬더니 얘는 초록초록이 별로 없어요. 초록초록이 별로 없으면서 화엽도 별로 안 생겼어. 얘는 그래요. 근데 얘 굉장히 오래됐고요. 굉장히 커요. 여기 지금 한 60cm? 지름이 한 60cm 되나봐. 이걸로 다 담을 수가 없어요. 너무 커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내가 매장을 하면서 보람되고 좀 기분 좋은 거는 내가 이런 아이들을 마음대로 품을 수 있다는 거. 내가 갖고 싶으면 가질 수 있다는 거. 물론 내 곁을 언젠간 떠나겠지만 그래도 가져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이제 매장을 하면서 요렇게 큰 대품을 품었을 때 그런 기쁨.
예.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정에서는 이렇게 큰 거는 좀 다른 애들한테 방해를 줘요. 다른 애들이 얘네들로 인해서 해를 막아. 그래서 별로 저는 추천드리지 않고 자그마한 애들, 땅딸이 나처럼 땅딸보, 땅땅하고 똥똥하고 이런 애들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시간이 있으시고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키워보시라고 제가 추천드려요. 정말 매력적이야. 그리고 이 에오니옴 속 철화 중에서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게 요 블랙 캐시미어, 또 할로윈, 물론 이제 캐시미어도 이쁘지만 얘가 지금은 색은 이래요. 이게 더 완전히 까매지면 사람 홀려요. 그럴 때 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천드리는 품목이 있는데요. 그 아이는 바로 이 아이 파피스로즈랍니다. 이 파피스로즈는요, 아까 그 블랙 캐시미어 같은 경우는 이 나무가 아까 판이 목질화가 되면 밤색이 된다 했잖아요. 얘는 빨개요. 이 판도 빨개지고 잎도 빨개지고, 그래서 사람을 또 한 번 또 홀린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에오니엄 속 그 제 자신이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저는 첫 번째는 이제 그 흑법사 철화를 쳐요. 흑법사 철화, 그 다음에 블랙 캐시미어 철화, 그 다음에 파피스 로즈 철화. 기회가 되신다면 시간적 여유가 있고 요 화엽 뛰는 거를 즐겨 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 번쯤은 키워보시라고 다마마가 추천드립니다. 화요일에 흐린 날 저녁 다마마였어요. 남은 저녁 시간 행복히 보내세요.